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을 우리 한 절씩 교독해 보겠습니다. 부활이 없다 하는 사두개인들이 그날 예수께 와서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모세가 일렀으되 사람이 만일 자식이 없이 죽으면 그 동생이 그 아내에게 장가들어 형을 위하여 상속자를 세울지니라 하였나이다.
모세가
즉 우리 중에 칠 형제가 있었는데 맏이가 장가들었다가 죽어 장 상속자가 없으므로 그 아내를 동생에게 물려주고
그 둘째와
그 둘째와 셋째로 일곱째까지 그렇게 하다가
최후에 그 여자도 죽었나이다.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알지 못하는 고로 오해하였도다.
부활 때에는 장가도 아니하고 시집도 아니하고 하늘에 있는 천사들과 같으니라.
죽은 자의 부활을 논할진대 하나님이 너희에게 말씀하신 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라 하시니.
무리가 듣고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더라. 아멘. 부활 소망으로 섬길 산자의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 어제 말씀, 어제 새벽에 우리가 나누었던 말씀이 생각나실지 모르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헤롯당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어, 오히려 바쳐야 하느냐 아니면 바치지 말아야 하느냐, 이런 어, 문제로 예수님을 시험했습니다. 오늘은 어, 당시 제사장 그룹이라고 할 수 있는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일곱 형제의 부인 되었던 한 여인이 어, 부활한 이후에는 누구의 부인이 되어야 하느냐 하는 문제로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사실 이들이 사두개인들이 부활에 대한 문제로 예수님께 나왔지만 이들은 어, 부활도 영생도 또 어, 내세도 영적 존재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이런 질문을 가지고 예수님에게 나온 것은 어, 그것이 진심을 궁금해서라기보다는 예수님을 어, 곤란한, 대답하기 곤란한 어, 문제를 이렇게 예수님께 던져서 예수님을 곤경에 빠뜨리려고자 하는 그런 어떤 의도를 갖고 나오신 거, 나온 거죠. 그래서 사실 어, 참 누구보다도 구약의 약속들을 믿고 또 누구보다 그 예수님의 오심을 어, 반가워하고, 반가워하고 기뻐해야 될 사람들이 어제 나왔던 바리새인들이고 또 오늘 이 사두개인들인데, 어, 이들이 오히려 예수님을 어떤 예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을 라이벌로 여기면서 예수님을 끝까지 반대하고 또 시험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어, 이들이 참, 어, 이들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가 어떤 종교적 위치에 있고 어떤, 어, 참 얼마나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고 또 얼마나 많은 성경 지식을 갖고 있느냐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어, 예수님을 그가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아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내 삶 속에 모셔드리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사실을, 어, 깨닫게 되는 것이죠. 어, 바라는 것은 우리 부르심의 가족들이, 어, 우리 주님이 약속대로 오신, 우리 예수님이 구약의 약속대로 오신, 어, 메시아다 하는 사실을, 어, 오늘, 오늘 우리부터 확실히 붙잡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래서 그분을, 예수님을 라이벌로 여기고 예수님의 권위를, 어, 이렇게 대적하는 그런 사두개인들이나 바리새인들처럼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예수님을 인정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고 예수님을 높이고 섬길 수 있는 우리, 어, 가족, 부르심의 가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어떻게 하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두개인들처럼 또 어제 본문에 나왔던, 어, 바리새인들처럼 예수님을 대적하여, 대적하여서 시험하지 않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높이는 삶을 살 수 있는가 하는 것을 오늘 함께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네.
우리가 어떻게, 어, 이 사두개인들의 실패를 반복하지 않고, 어, 어떻게 하면 사두개인처럼, 어, 이렇게 실패하지 않는 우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을 보려고 하는데요. 어, 사두개인들의 실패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두개인들의 실패를 알아야 우리가 사두개인처럼 실패하지 않을 수 있겠는데, 첫째는 사두개인들의 실패는 이 믿고 싶은 성경만을 믿었던 그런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사독의 후손들이라는 뜻이죠. 사독의 후손들, 사두개인들인데 이들은 성막에서 제사를 담당하는, 어, 제사장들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 그 어떤 성경보다도 구약 성경 중에서도 모세 오경, 율, 제사와 율법이 나와 있는 모세 율법을, 어, 이 모세 오경을 어, 이렇게 신봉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말입니다. 그래서 어, 이들은 어, 이 어, 오경에 대해서는 어, 깊이 연구하고 또 깊이 잘 알았던 것 같지만, 그러나 상대적으로 나머지 구약 성경들은 어, 잘 몰랐고 또 이, 이 알고자 하지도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사두개인들의 특징을 어, 말, 말할 때 이 사람들은 모세 오경을 믿고 또 부활과 영생, 내세, 천국과 지옥 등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어, 그래서 참 이 사람들은 모세 오경을 신봉하면서 내세를 믿지 않는, 부활과 영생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어, 부활과 그, 어, 영생 또 그 내세라는 것이 구약 성경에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다른 성경들에 보면. 그래서 열왕기하 이 장에 보면 누가 나오느냐면은 엘리야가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승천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여러분, 어, 불말과 불병거를 타고 죽음을 보지 않고 이렇게 이 승천한 엘리야 이야기를 조금 읽어본다면, 야, 죽음이 끝이 아니구나. 죽음 너머의 세상이 있는가 보다. 어, 참 죽, 죽음에 대해, 이, 그 죽음 이후의 어, 삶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또 욥기 이 십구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욥이 이런 말을 합니다. 어, 내 가죽이 벗김을 당한 뒤에도 내가 육체 밖에서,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이 욥이 한 말입니다. 이 욥이 뭐라고 하냐면 그 극심한 고난을 겪는 중에 깨닫는 게 뭐냐면은 내가 육체 밖에서, 내가 가죽을 벗김을 당한 뒤에 이 죽는다는 말이죠. 죽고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볼 것이다. 죽음이 끝이 아니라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는 순간이 온다 하는 말인데, 여기에도 죽음 이후의 영적 세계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뭐 그리고 에스겔서 삼십칠 장 우리 잘 알지 않아요? 어떤 내용이냐면 에스겔 선지자가 마른 뼈들의 골짜기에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어, 이 에스겔이 하나님의 영을 받아서 대언할 때에, 말씀을 전할 때에 마른 뼈들이 이렇게 너무 이렇게 죽고 죽은 지 오래되어서 이렇게 말라버린 뼈들이 이렇게 하나씩 둘씩 연합하고 또 핏줄이 생기고 근육이 붙고 하면서 하나님의 군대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되죠. 그래서 그 사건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이 말씀이 역사할 때 죽은 자들도 사라지고 없어진 것이 아니라 죽은 자들도 이렇게 살아나고 하나님의 군대가 될 수 있다 하는 것을 이렇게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제가 몇 군데만 성경에 예들을 들었습니다. 열왕기하 이 장이나 욥기 십구 장이나 방금 말씀드린 에스겔 삼십칠 장이나 이 모든 그 구약의 이 성경들은 다 뭘 말하고 있습니까?
영생을 말하고 있고 죽음 이후에 부활을 말하고 있고 또 어떤 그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도 이렇게 생각하게끔 만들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이 사람들은, 우리 사두개인들은 그 모세 오경만을 고집하고 또 그 외의 성경에 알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영적 세계를 볼 수도 없었고 또 믿지도 못했던 것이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이단들이 자신들이 보고 싶은 대로만 성경을 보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이 이만희 같은 사람을, 어, 늙은이를 보혜사 성령님으로 이렇게 믿고 고백하는 그 많은 이 참 이전 기독교, 어, 전 기독교 출신 그 신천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 또 문선명 같은 사람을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이비도 나오지 않습니까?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싶은 부분만 또 보고 싶은 부분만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전체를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부분 부분 또 이렇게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교회에서 어떻게 하나요? 매일 우리가 전체적으로 성경을 어, 하루에 열 장 정도씩 읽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또 수요일에는 또 하이델베르크 신앙 문답을 통해서 그 전체 공부를, 이 전체 성경을 요약해 놓은 요리 공부를 하고 있고, 또 주일에는 이 십계명을 요즘 묵상하면서 또 아침마다는 권별로 성경을 묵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양하게 우리가 성경을 전반적으로 이렇게 훑어보고 있는 이유는 바로 이런 사두개인들처럼 또 어때, 잘못된 이단들처럼 어, 그런 잘못된 길을 가지 않기를 바라는 균형 잡힌 말씀을 갖게 되기를, 알게 되기를, 믿게 되기를 바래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힘을 내셔서 하나님 말씀을 읽는 일과 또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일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두 번째로 보면 사두개인들의 첫 번째 실패 원인이 뭐였다고요? 자기가 믿고 싶은 성경만을, 보고 싶은 성경만을 보는 것이었다 한다면, 두 번째는 그렇게 믿는 성경마저도 이렇게 다른 사람을 공격하는 데 사용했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이십팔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이십팔 절 시작.
그런즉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그들이 다 그를 취하였으니 부활 때에 일곱 중에 누구의 아내가 되리이까.
여기에 보면 예수님을 대하는 그들의 태도가 그것을 보여줍니다.
뭘 하고 있느냐면은 어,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오히려 예수님을 공경에 처하게 만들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은 다른 사람에게, 어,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다른 사람에게 적용하라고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성경 말씀은 우리가 우리 영혼을 돌아보고 우리 자신에게 적용하라고 주신 것이죠. 예를 들면 사도행전 삼 장에 나오는, 이 장에 나오는 베드로의 설교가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전해 듣고 또 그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회심하는 역사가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보면 그 이 장 삼십칠 절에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여기에 보면 회중들이 뭐라고 말을 했다고요? 우리가 어찌할꼬 라고 묻습니다. 이게 보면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다른 사람이 아닌 자기 자신에게 적용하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을 볼 때도 마찬가지죠. 바울이 개척한 교회 중에 가장 바울을 기쁘게 한 교회가 두 군데가 있는데 하나는 빌립보 교회고 하나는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특히 바울이 불과 세 안식일에 걸쳐서 말씀을 전했을 뿐입니다. 그런데 어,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아주 모범적으로 성장했고 나중에 보면 바울을 신실하게 후원하는 교회들 중에 하나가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도대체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어떻게 그렇게 잘 자라고 또 부흥을 이룰 수 있었을까요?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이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요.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함은 너희가 우리에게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음이니 진실로 그러하도다. 이 말씀이 또한 너희 믿는 자 가운데서 역사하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하나님 말씀을 어떤 자세로 받았는지 잘 나타나는데요. 뭐라고 했느냐면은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사도들이 전하는 말을 사람의 말로 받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자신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데살로니가의 이 교회의 놀라운 말씀 부흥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어, 바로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군가를 공격하고 누군가의 신앙을 흔들어 놓기 위해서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아니라, 또 누군가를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 말씀을 어, 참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라고, 또 우리 자신이 먼저 그 말씀을 이렇게 이 말씀에 어, 서라고, 말씀 앞에 서라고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바라는 것은 우리 성도님들이 말씀을 받을 때에 왜 나에게 오늘 왜 이 말씀을 주시는가를 생각하면서 그 말씀을 이 큐티 때도 귀 기울이고 채플 때도 그 우리 예배 때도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또 우리가 그 말씀을 나에게 적용하려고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그런 말씀의 태도를 가질 때 우리 개인의 영적 부흥도 올 것이고 우리 교회의 영적 부흥도 오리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사두개인들의 실패 원인, 어, 첫째는 보고 싶은 말씀만 보았고, 두 번째는 어, 말씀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을 공격했고, 세 번째의 문제는 뭐냐면은 하나님의 살리시는 능력을 믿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삼십이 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시작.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하나님이로다 하신 것을 하나님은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요 살아있는 자의 하나님이시니라 하시니.
하나님이 아니요 자의 하시니.
여기 보면 하나님이 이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의 하나님이시다 라고 현재형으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게 시제를 우리가 한글이니까 잘 모르겠지만 어, 이 히브리 말로는 이것이 이 현재형 시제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은 죽은 사람입니까? 산 사람입니까? 죽은 사람이죠. 인간적으로 이렇게 지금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 그 당시에 존재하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뭐라고 부르셨냐면 현재형으로 부르고 계시다는 것이에요. 어, 그 오래전에 죽은 사람들이지만 하나님 보실 때는 여전히 어, 이렇게 살아있는 그 하나님이 살리신 것이죠. 죽었지만 어, 죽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이 어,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이거 살아있는 존재들이다 하는 것이 이, 이 말씀 속에 들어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고 살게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나사로를 살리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하나님 예수님 분명하게 뭐라고 하셨냐면 주님이 바로 부활과 생명이다. 그래서 죽지 않는다, 믿는 자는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어, 주님께는 이 우리 인생의 최대의 고난이라고 할 수 있는 죽음조차도 우리가 이길 수 있도록 어, 해주시는 그런 생명의 능력이 있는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황과 환경에 어, 또 우리의 한계 때문에 우리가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절망하지 말고 이렇게 생명을 가지시고 살리시는 이러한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을 믿고 소망을 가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말씀 붙들고 우리 같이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왜 사두개인들이 실패했는가? 사두개인들이 하나님 말씀을 어, 보고 싶은 말씀만 보고 믿고 싶은 말씀을 믿고 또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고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심지어 예수님마저도 이렇게 공격하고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런 잘못된 태도가 그들을 이렇게 이 하나님 예수님 앞에 실패하게 만든 것이죠. 또 무엇보다 하나님의 현재적 능력, 하나님의 현재적 살리시는 능력을 믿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이 어, 실패했다고 했는데, 우리가 이런 사두개인들의 실패를 기억하면서 우리에게 참 하나님 말씀을, 어, 열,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열심히 읽고 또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배워가고자 하는 그런 열심을 주십시오 하고 기도합시다. 우리 속에 사두개인처럼 말씀을 가지고 다른 사람 판단하는데 사용했다면 회개하고 하나님 저에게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나의 삶의 모든 어, 우리의 어, 참 한계 속에서 하나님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능력을 믿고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오늘 이 말씀 붙들고 다 같이 한번 주여 부르짖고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가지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시겠습니다.